지루성 두피염 그냥 방치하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지루성 두피염은 피지의 과다분비, 진균 감염, 과도한 스트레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는 경우 비듬이 많아지고 가려움이 심해져서 얼굴이나 몸 전체로 확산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빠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루성 두피염 치료를 위해서는 두피 진정과 피지 균형을 잡아주는 성분이 함유된 샴푸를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루성 두피염 샴푸 중 제일 잘 팔리는 다섯 가지 제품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에스큐제약의 두픽 샴푸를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두픽 샴푸는 소비자연구협회에서 주관하는 소비자 만족도 대상을 수상한 제품이고 일반 회사가 아닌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안정성도 높습니다. 자연유래 추출물과 이더블유지 일 등급 멘톨이 함유되어 두피에 쿨링감을 주어 두피의 피로감을 해소해주고 건조함을 방지하고 모발을 부드럽게 해주어 지루성 두피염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루성 두피염이 고민인 분들께 큰 효과를 보여 사랑을 받은 제품입니다. 단점으로는 타사 제품보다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픽 샴푸의 쿠팡 후기로는 머리가 계속 가려워서 샴푸를 바꿔보려고 알아보다가 구매했어요. 일주일 정도 써보니까 이전보다는 확실히 나아졌어요. 주변에 비듬이 심한 지인이 있었는데 이거 선물로 사줬어요. 비듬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좋다고 해서 효과 좋은 것 같아요. 등이 있었습니다.